그들이 가려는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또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수요성서 연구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30세 이후에 공생애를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생애를 정리하게 될 때 물론 여러 가지 사역으로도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지만 크게 예수님의 사역을 이 안식일을 우리 유월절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함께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 번의 유월절을 가지고 예수님의 삶을 크게 정리해 볼 수 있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새벽 기도의 시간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첫 번째 유월절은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유월절에 가셔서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 환전하는 자들의 상을 뒤엎으셨던 성전 정화 사건을 행하셨습니다. 두 번째 유월절에서는 어떠했습니까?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 오셔서 안식일 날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고쳐주셨습니다. 세 번째 유월절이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 내용입니다. 자, 대부분 아마 예수님의 생애는 매번 유월절마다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부분 유월절 때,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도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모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에 계셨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아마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세 번째 유월절 때는 예루살렘을 방문하지 않으시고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하셨는데, 오늘 본문이 바로 세 번째 유월절 때 행하셨던, 유월절 기간 동안 행하셨던 그 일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유월절 때는 예루살렘에 오시지 않고 갈릴리 벳새다에서 사람들을 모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제가 PPT에 적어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려면 첫 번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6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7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우리가 이 사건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정만 5,000명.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 가는 곳에 20세 이상의 장정만, 남자들만 모인 게 아니죠. 대부분 여성들이 많고 또한 함께 따르는 자녀들도 함께 동행했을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장정만 5,000명이라고 한다면 가족까지 아내나 여인들을 비롯해서 자녀까지 하면 최소한 2만 명 이상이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니까 지금 빌립이 놀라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지금 예상하지 않았던 집회예요. 예를 들면 오늘날과 같이 대강 언제 몇 시에 집회를 연다 하면 대부분 그 장소에 마이크 시설도 설치하게 되고 또 필요하면 여러 가지 시간이 오래되면 뭐 먹을 것도 우리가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온 거예요. 물론 본인이 가져온 도시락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빌립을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들을 먹을 것을 주라 생각하니까 어떻게 2만 명이 넘는, 최소한 2만 명이 먹는 사람의 숫자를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갑자기 제가 오늘 물론 김밥이 있지만 갑자기 예배 끝나고 우리 송경희 권사님한테 제가 예배 끝났으니까 우리 지금 준비하라고 하면 우리 권사님도 음식을 잘 만드시지만 순간 당황하실 게 아니겠어요? 냉장고를 열고 준비하실 텐데, 근데 이 숫자가 아니잖아요. 2만 명에 대한 숫자면 쉽지 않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빌립은 정확하게 그 상황을 예수님께 대답하는 것이죠. 빌립이 뭐라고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이 많은 숫자를 먹이려면 최소한 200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200데나리온을 갖고 있을지라도 여러분 2만 명은 순식간에 먹을 수 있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오늘날도 만약 여기에 2만 명이 모이는데 갑자기 어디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까운 모든 슈퍼를 다, 마트를 다 우리가 다 사람들 보내서 가져오더라도 쉽지 않잖아요. 2만 명을 먹인다는 게. 그러니까 바로 정확하게 빌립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200데나리온의 돈도 필요하고 또한 200데나리온에 그만큼 2만 명을 먹일 수 있는 떡을 우리가 구할 수 없습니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이 사실을 통해서 빌립이 어떤 사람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정확히 지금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정확한 계산이 빠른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의 모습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계산은 빠르지만 정확하게 현실을 잘 파악하는 특징이 있지만 뭐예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은 없었다는 것은, 믿음을 갖지 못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사실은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뭡니까? 보는 것만을 믿는 게 아니에요. 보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우리가 믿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빌립은 보여지는 것, 그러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믿음이 있죠. 이해할 수 있는 상태죠. 우리라도 아마 빌립과 같이 대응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 앞에서 이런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가 무엇입니까? 비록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으로 판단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문제를 아시잖아요. 왜? 이런 상황을 빌립처럼 몰랐을까요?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그래서 똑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빌립은 200데나리온의 떡이 200데나리온의 값이 필요하고 그만큼 우리가 떡을 구할 수 없습니다라고 대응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안드레는 어떻게 대응합니까? 비록 똑같아요. 그렇지만 찾아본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니까 뒤에 둘러보면서 그 가운데서 오병이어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진 어린 소년의 도시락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이지만 비록 안드레도 똑같았을 거예요. 그 다음에 찾아봤을 때 오병이어가 얼마만큼 과연 이 사람을 먹일 수 있을까라고 그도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드레의 믿음과 비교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6절 말씀에 보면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했을 때 사실은 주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도저히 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 말씀도 명령도 우리에게 하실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종종 믿는 자들에게 불가능한 일을 하라고 명령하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구약 성경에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바로에게 가서 이 백성을 구원하라고 말씀했어요. 생각해 보세요. 이제 모세는 예전에 왕자로서 이집트의 왕, 애굽의 왕자로서의 모습이 아니에요. 도망친 사람을 죽인, 애굽 관리를 죽인 사람으로서 도망친 도망자였고 이제 나이가 80세예요. 힘이 없어요. 애굽이라고 하는 가장 당시의 최강대국 바로에게 가서 우리가 200만 명을 우리가 구원한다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서 이 백성을 구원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사시대 기드온에 보게 되면 우리가 수만의 적들을 향해서 300명을 골라내지 않습니까? 수만의 적들의 300명이라고 하는 우리가 상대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으로 하여금 300명을 가지고 대적들을 맞서도록 명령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장정만 5,000명, 여자와 아이까지 포함하면 몇만 명이 되는 사람들 앞에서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 때문인가요? 우리의 믿음을 시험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더 자라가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아시고 이미 완벽한 해결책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6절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이미 빌립이 어떻게 대응할지를 알고 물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 우리가 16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바로 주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밤새 우리가 사역을 하고 밤새 이제 풍랑에 지친 제자들이 기진맥진한 새벽 미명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제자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유령이라고 소리쳤어요. 그때 주님께서 내니 걱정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은 체험했지만 풍랑을 만날지라도 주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믿지 못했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게 될 때, 우리가 평안할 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일 잘 풀려져 나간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주님께서는 평안할 때만 아니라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문제를 만날 때에도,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나에게 이런 고통이 있습니까? 라고 탄식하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것을 하나님 앞에 헌신해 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라고 한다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문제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려야 돼요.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헌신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맡기고 또 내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된다. 그래서 빌립과 대조되는 안드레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했더니 찾아본 거예요. 그래서 군중들 가운데 2만 명의 사람들 가운데 바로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도시락 오병이어를 가지고 바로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 그것을 안드레가 예수님께 가져오게 된 것이죠. 자, 오병이어의 기적은 방금 말했던 그 제목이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는 예수님께서 만드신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안드레를 통해서 가져온 거예요. 하나님 앞, 주님 앞에 헌신한 거예요. 자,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그 초란 오병이어는 어린아이가 먹을 수 있는 우리가 식사 한 끼 식사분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드려졌을 때 그 도구가, 오병이어가 기적을 남기는, 기적을 만드는 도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움 없이도 사실은 이 땅을 창조하셨잖아요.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와 함께 사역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도움 없이도 오병이어 갖지도 않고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해결할 수 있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사역 동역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기를 원하시고 온전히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명령한 거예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명령을 하셨어요. 안드레가 오병이어의 어린아이의 한 끼 식사분을 주 앞에 가지고 왔을 때 인간적으로 보면 도저히 작은 것이지만, 정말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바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도구로 사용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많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진 그걸 가지고 사용해 주신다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부를 가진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이 세상에는 정말 똑똑하고 지혜롭고 많은 부를 가지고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에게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렙다 과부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기근이 계속되고 있어서 마지막 한 끼 도저히 이제 살 수 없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한 끼분을 가지고 자기의 자녀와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고 죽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엘리야가 그 집에 와서 그 남은 한 끼를 가지고 나를 대접해라. 사렙다 과부가 참 때로는 뭐랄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렙다 과부가 자기가 자기 자녀와 함께 마지막 먹고 죽을 그 양식을 우리가 음식을 해서 바로 엘리야에게 대접해 주었다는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마지막 한 끼를 사역자를 위해서 대접한 그 엘리야가 요구했던 대로 대접하게 되었을 때 기근이 우리가 계속 우리가 끊어질 때, 기근이 멈춰질 때까지 그 가정에 기름 바구니와 떡 바구니가 우리가 차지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3년 가뭄이 끝날도록 그 집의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부분은 뭐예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기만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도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끼 식사분이 뭘 어떤 역할을 하겠습니까? 오병이어가 어떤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 손에 들렸던 지팡이는 어떻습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이미 마른 지팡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또 그 손을 다시 모세에게 들려지게 될 때 그것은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쳤을 때 그곳에 물이 넘쳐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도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려고 하지만 그럼 어떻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도 못하고 내가 보는 것만, 내가 생각하는 것에만 내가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온전히 이 작은 것이 얼마나 되려고 하는 것, 얼마나 되겠냐고 생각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에 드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바뀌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보는 것을 뛰어넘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비록 적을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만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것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맡기면 하나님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PPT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시잖아요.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그러잖아요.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 하나님의 모든 걸 다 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평을 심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몇 배로 큰 불평과 원망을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감사를 심게 되면, 헌신을 심게 되면 몇 배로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도 드려지는 한 끼 어린아이의 식사분이 온전히 들려지게 될 때 그것이 오병이어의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을 낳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려면, 은혜를 체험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6장 11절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자, 나눠주기 전에 먼저 어떻게 하셨어요? 축사하셨어요.
떡을 가져 축사하시는, 축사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려요. 왜냐하면 이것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실 것을 예수님은 믿고 계셨기 때문이죠. 먼저 감사드렸어요. 감사하고 그것을 떼어 나누게 되게 됐을 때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그래서 뭐 선취하는 믿음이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앞선자에 취할치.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은 얻지 못했어요. 아직은 거두지 못했어요. 근데 앞서 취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먼저 취한 걸로 믿고 우리가 감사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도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나눠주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믿음으로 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고 믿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 거죠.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고 나아가는 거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어떤 방법으로 이룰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병의 기적은 2000년 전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를 통해서, 선취하는 믿음을 통해서 오늘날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나가게 될 때 온전히 내가 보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만 믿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게 될 때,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온전히 내 자신을 드리게 될 때, 또한 선취하는 믿음, 우리의 눈에 보게 될 때는 불가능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실 수 있다고 하는 믿음으로 온전히 감사하며 온전히 인내 가운데 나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한 우리 창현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 헌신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감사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러한 처지 가운데 우리의 이러한 연약한 믿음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보는 것만 믿는 아버지 하나님 옅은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성장하는 자라가는 우리의 믿음의 주의 백성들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하면서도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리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깨우쳐 주시옵시고 작은 것이랄지라도 작은 것일지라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선취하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드려진 것을 통해서 오늘날 이병이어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창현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 땅 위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게 찬송 450.